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유닛 이십일 다양한 주격 보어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격 보어라고 하는데요. 이 보어라는 게 뭘까요? 주격 보어잖아요. 주어의 주어의 상태와 변화를 보충해 주는 거예요. 보충해 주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주격 보어라는 것은 주어의 상태, 주격 보어라는 주어의 상태와 변화를 보충 설명해 주는 거거든요. 설명까지 쓸게요. 요거를 보시면 되는데요. 그 주격보어가 나오는 거는 명사도 나올 수 있고요. 형용사도 나올 수 있어요. 전명구도 나올 수 있고요. 또 그 외에도 부정, 투부정사, 동명사, 분사, 명사절이 올 수 있어요. 다 올, 대부분 다 올 수 있다라는 거네요. 그죠? 근데 여기서 명사절은요. 명사절은 접속사 that, 그다음에 whether, 그다음에 또는 의문사, 이게 뭐죠? 간접 의문문도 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근데 보시면 그 또 하나 밑에 설명을 또 한번 해볼게요. 투부정사와 동명사, 명사절, 명사절의 주격보. 명사절은 세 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명사절 대표적으로 세 개가 있다고 했죠. 우리가 얘기했던 거 첫 번째 that 접속사, 접속 접만 쓸게요. 이 뭐죠? whether. 또 뭐가 있죠? 세 번째. 어, 세 번째는 간접 의문문. 요것도 뭐예요? 주격보어로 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걸 보시면 되고요. 또 하나 뭐죠? 여기 뒤에 보시면 어, 현재 분사는 능동 어, 아이엔지죠. 그다음에 과거 분사 수동 어, 이디도 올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우리 예문을 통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좀 해야 될 게 많아요. 이백십삼 번 보시죠. Our prime uh, purpose in this life is to help others. 이렇게 돼 있죠. 우리의 주된 목적은 우리 인생에서 주어 동사죠. 어, 그 다음에 뭐야? to가 있잖아요. 뭐뭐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돕는 것입니다. 우리가 얘기했죠. 이거 빨리 할게요. 주어와 보어 위치는요. 주어, 보어 위치에서는 to부정사, ing, 이게 뭐예요? 동명사예요. 아무거나 써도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럼 다시 한번 여기는 어디 위치죠? 보어 위치죠. 여기 to부정사의 보어 위치잖아요. 그러면 helping도 된다라는 거예요. helping others도 된다라는 거죠. 이해되셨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십사 번 The least, uh, the least expensive education is learning from the mistake of others. 이렇게 돼 있죠? 최소한의 뭐야? expen, 비싼 교육이죠. 그냥 뭐예요? 최소한의 비싼 교육 뭐야? 이게 저렴한이에요. 최소한의 비싼 거니까 저렴한이에요. 이걸 한, 한, 하나로 묶어주시면 돼요. The least expensive가 저렴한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최소한의 비싼 거니까 가장 저렴한 거죠. 어, 가, 저렴한 교육은 뭐예요? 어, 여기 주어 동사네요. 어, 배우는 것입니다. 뭐뭐로부터? 실수로부터. 그렇죠? 다른 사람, 어, 다른 사람들의 실수로부터 배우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is 다음에 to learn 될까요?
To learn도 되는 거죠. 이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To learn from the mistake of others도 된다. 아, 한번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십오 번을 한번 보시죠. 이, 어, the duty of the 어, the duty of the court system is to uh, protect the right of the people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 얘가 주어죠. 동사고요. 얘가 C가 될 거예요. 이렇게. 그쵸? 그럼 해볼게요. 법정에서 법정 아, 법제도죠. 법제도에서의, 그죠? 의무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의무는 왜 보호하는 것에 왜 사람들의 권리죠. The right이 있으면요. 이거는 여기는 명사예요. Right은 오른쪽도 되지만 권리도 있습니다. 어, 사람들의 권리를 보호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어디 자리죠? to부정사의 보호 자리네. to부정사의 보, to부정사는 주어 보호일 때 to부정사 써도 되고 ing 아무거나 써도 된다 했어요. 그래서 protecting도 써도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이백십육 번을 볼게요. All you have to do is to vary your routine a little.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 all이 있으면요. 여기 to부정사가 대부분 생략이 돼요. 이 동사 동사 충돌이 되더라도 여기가 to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서 대부분 생략이 됩니다. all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가 to가 거의 생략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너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뭐야? 너의 어, 일상생활을 약간 변화하는 것이다. 이거 변화하다요. 변화하다. 그러니까 변화하는 것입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그럼 여기가 주어고요. 여기는 껴들어간 거예요. 여기 이렇게 수식이 되는 거고요. 아, 여기까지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여기까지인데요. 실수를 했어요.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얘가 너가 해야 되는 모든 것은 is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동사가 여기 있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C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다 보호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your routine이면 일상생활이에요. 틀에 박히는 것도 되죠. 근데 약간이란 뜻도 있어요. 여기는 little은요. 이백십칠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Forgiving someone is trying to look at things from their perspective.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be trying to 맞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얘기하지만 이거는 그냥 관용적으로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해석 위주로 갈게요. 무엇을 하려고 외워주세요. 그냥. 그래야지 훨씬 더 편하실 것 같아요. 무엇을 하려고 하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여기서 보시면 얘는 뭐죠? Forgiving. 여기서는 동명사로 쓰였어요. 아까 전에 또 한번 다시 얘기할게요. 빨리 얘기할게요. 주어 보어 위치는 to부정사랑 ing 아무거나 써도 된대요. 그럼 여기 to for, to forgive도 쓸 수 있죠.
for이에요. Give도 쓸 수 있다는 것을 쭉 someone까지 쓸 수 있다는 거. 얘도 맞다. 그쵸? 이렇게 쓰셔도 돼요. 그러면 누군가를 어, 용서하는 것은 어, 왜요? 이거 끊을게요. 무언가를 어떤 것들을 무언가를 어떤 것들을 어, 보, 보려고 하는 거야. 뭐로부터? 그들의 관점으로부터 어떤 것을 보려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 be trying to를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여기는 관점이에요. perspective. 그들의 관점으로부터 어떤 것을 보려고 하려고 하는 거죠. 이백십팔 번 한번 보겠습니다. Set your goal and keep moving forward 이렇게 돼 있죠. 여기는 세우다라는 뜻이에요. 너의 목표를 세우세요. 브이를이죠. 이렇게. 그쵸? 너의 목표를 세우세요. 그 다음에 그리고 뭐예요? Keep, 아, 여기 뭐죠? 음, keep 있죠. 아, keep 다음에 ing도 외우셔야 되겠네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그냥 여기도 해석으로 많이 갈게요. 너의 계획을 세우세요. 그리고 뭐예요? 계속해서 앞으로 전 계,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세요라고 하는 거죠. 앞으로 나아가다라는 거예요. Move forward가 앞으로 나아가다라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Move forward가 앞으로 나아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세요라고 하는 거겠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십구 번 한번 보겠습니다. You should stay fo- focused on the on the daily task 이렇게 돼 있죠. 이게 일과예요. 일과들이거든요. 근데 주어 얘가 동사죠. 그쵸? 여기가 C가 되겠죠. 여기서는 뭐예요? 과거 분사가요. C가 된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됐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너는 뭐예요? 유지, 아, 계속해서, 이거 stay가 보시면 상태 유지 동사라고 하거든요. 상태 유지 동사를 기억해 주세요. 상태 유지 동사는 stay가 있고 keep, remain이 있어요. 그 다음에 뭐가 우리가 또 얘기하는 stand, lie도 있겠죠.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돼요. 계속해서 뭐뭐 하다라는 거죠. 계속해서 유지하다는 거야. 너는 집중, 계속해서 집중해야만 한다는 거야. 집중하도록 해야 돼. 뭐요? 어, 일과, 아, 일과들을, 어, 일과, 일과들을 계속해서 집중해야만 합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백이십 번 한번 할게요. The mysteries surrounding Stonehenge remained unsolved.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스톤헨지까지 껴들어간 거다. 주위에 있는 거죠. 주어죠. 얘가 동사고 C다. 아까 전 remain 있죠. 계속해서 뭐뭐하다. 여기도 과거 분사가 뭐예요?
이게 뭐죠? 이게, 이게 C가 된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스톤헨지 주위에 있는 이러한 미스테리들은 아, 미스테리 미스테리한 거 있죠? 신비로움들, 신기한 것들은 뭐예요? 유지, 계속해서 뭐예요? 어, 뭐 하고 있어요? 풀리지 않는 상태로 유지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보시면 된다. 풀리지 않는 unsolved, 이거 풀리는 거잖아요. 풀리지 않는 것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 밑에를 보시죠. 아까 얘기했던 대로 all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you have to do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는 be랑 very가 있잖아요. 이 to가 대부분 생략이 되는 경우가 너무 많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이십일 번을 보시죠. 어, my point is that uh, is that we are spending too much time on detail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보시면요. 비동사가 있고요. 여기 that이 있어요. 근데 비동사가 있고 to랑 여기가 ing가 있잖아요. 얘는 여기, 여기는 명사 구죠. 아니, 명사 구 맞죠? 명사 구란 말이에요. 여기는 그쵸? 명사 구가 맞아요. 근데 여기 that이 있다라고 하면 뭐죠? 얘는 접속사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주어가 있어야겠죠. 그쵸? 똑같이 해석은 하지만 똑같이 뭐뭐하는 것이다라고 해석하지만 여기 문법의 형태가 좀 다르죠. 그걸 보시면 된다. 그래서 나의 요점은요. 것입니다. 여기부터 끝까지가 C네요. 어떤 것이냐? 우리가 세부사항에 너무나 많은 시간을 소비하고 있다는 것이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보시면 on detail은 M으로 여기 안에서 that 이하의 안에서 보면 주어, 동사고요. 너무나 많은 시간을 이렇게 되는 거겠죠. M 이렇게 되겠죠. 여기 안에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주어, 동사, that부터 끝까지가 뭐다? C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백이십이 번을 한번 할게요. The question is not whether we will die, but how we will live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아까 전에 말씀을 안 드렸듯이 목적 여기는 지금 that부터 끝까지가요. 아까 전에 접속사라는 거예요. 여기 명사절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백이십 번은요. 그, 그 질문은 어, 여기는 whether이네요. whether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게 뭐가 나왔죠? 여기는 지금 잘 얘기하는 게 명사절로 명사절을 얘기를 하고 있죠. 여기는 어, 간접 의문문이 나왔네요. 간접 의문문이 나왔어요. 간접 의문문이 나왔는데요. 어, 보시죠. 그 질문은요. 우리가 죽, 죽을 죽게 되는 것인지가 아니다. 그 질문은 우리가 죽게 될 것인지가 아니고요. 뭐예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는지이다라고 하는 거죠. 이해 됐나요? 다시 한번. 어, not A, A가 아니라 B다. 이러는 거죠. 예, 기억나나요? 어, 이렇게 보셔야 돼요. not은 not A, but B 이렇게 되는 거예요. A가 아니라 B라는 거죠. 그걸 기억해 주세요. 어, 그 질문은 우리가 죽어, 죽을 것이 아니라 어, 죽는지 아닌지가 아니라 뭐예요? 어떻게 우리가 살지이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러면 주어, 동사, 다음에 여기 whether부터 끝까지가 다 C가 되겠죠. S, V, C예요. 어, 이백이십이 번 한번 보시죠. The hot topic among students is who is going to be their homeroom teacher. 이렇게 됐죠. 저 핫한 뭐요? 아, 뜨거운 주제는 어, 뜨거운 관심사라고 하죠. 여기서는 학생들 사이에 큰 관심사라고 할게요. 주제라고 해도 돼요. 어, 사람들 사이에 뜨거운 주제, 관심사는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얘가 주어죠. 이 전체가 주어라고 보시면 돼요. 그쵸? 이 주, 동사고요. 여기 who가 나왔네요. 여기가 뭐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가 되는 거예요. 얘가 의주고요. 얘가 동사예요. 얘가 이렇게 동사로 보시면 돼요. 뭐뭐 할 예정입니다 라고. homeroom, homeroom teacher는 뭐죠? 이게 담임 선생님이에요. 그걸 보시면 된다. 어, 학생들 사이에 뜨거운 관심사는 누가 되는지이다. 그들의 담임 선생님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는 명사 절이네요. 의주동이니까. 의주동은 뭐다? 동사절이다. 간접 의문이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백이십사 번을 보시죠. One of the hard, hardest choices in life is which bridge we should cross. 이렇게 돼 있죠. 여기 봐보세요. 하나만 보시죠. 여기서 보시면 얘가 주어겠죠. 동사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C다. 근데 우리 which 아시죠? which가 나오면요. 뒤에 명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쵸? 얘가 어떤, 그쵸? 어떤, 어느 것이야. 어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얘가 의, 주, 동이 이렇게 되는 거겠죠? 명사절이에요. 그다음에 가장 힘든, 힘든 선택 중에 하나래요. 인생에서. 가장 힘든 선택 중에 하나, 인생, 인- 인생에서 가장 힘든 선택 중에 하나는 뭐예요? 입니다. 뭐예요? 어떤 다리를 우리가 건너야만 하는지다라고 하는 거죠. 그쵸? 어떤 그게 무슨 얘기를 비유한 이 얘기가 무슨 얘기를 비유한 거냐면 우리가 가장 힘든 선택 중에 만약에 예를 대학이라고 하면 A 대학, B 대학, C 대학 어떤 것을 선택할지 아니면 어떤 과를 선택할지 이거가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인생에서 봤을 때 이백이십오 번 한번 보시죠. The first lesson in driving is how you start the car. The car, start the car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요. 여기가 주어고요. 동사고 그다음에 여기가 C가 되겠네요. 그렇죠? 운전하는 첫 번째 훈련은 교육은 이 교육이에요. 교육 아니면은 교훈 이렇게 쓰면 되죠. 그렇죠? 교육은 그냥 운전하는데 첫 번째 교육은 어, 교육이 더 낫겠네요. 그렇죠? 응, 뭐 입니다. 어떻게 너가 차를 차를 시동을 걸 시작할지니까 시동을 여기는 시동을 걸다가 좋겠네요. 어, 시동을 걸지입니다. 라는 거겠죠. 어, 다시 한번 할게요. 첫 번째 교육은 운전해서 어떻게 너가 그 차를 시동을 걸지다라고 하는 거겠죠. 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게 좀 중요해요. 우리가 전에 유닛 십사를 했었거든요. 거기서는요. it이 이렇게 나왔어요. 이, 이, it이 먼저 나오고 이게 비인칭 주어로 나왔을 거예요. 비인칭 주어로 나왔고요. 그 다음에 seems가 나왔을 거예요. seem, 뭐 seems 아니면 appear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과거는 뭐 ed가 붙긴 하겠죠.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또 여기 happen이 나왔을 거예요. happen. happens 이렇게 나왔죠. 이게 that을 쓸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쓸 거예요. 그럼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거든요. 요걸 배웠으니까 유닛 십사를 일단 참조해 주세요. 그 다음에 seems appear to가 나왔는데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인 거 아시죠? 뭐뭐인, 뭐인 것 같다, 뭐뭐처럼 보이다. prove는 어떤 걸 증명하다는 뜻이면 여기서는 그렇지 않고요. 어, turn out가 있고 prove to가 있으면요. 판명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거 많이 나와요. come, get, grow 이거 자주, 자주 나오죠. to 부정사 뭐뭐를 하게 되다고요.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하다, 공교롭게 뭐뭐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우리 한번 해보죠. 예문을 통해서. 이백이십육 번을 보시죠. We seems to learn life best lessons at the worst time. 우리는 뭐뭐인 것 같습니다. 배우는 것 같아요. 뭘 배우는 것 같아요? 삶의 최고의 교, 교훈을요. 어디에서? 가장 힘든 시간에죠. worst, 가장 힘든 거죠. 시간에요. 여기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다 밑에다 써놨어요. 우리가 요 뜻, 요것도 쓸 수 있지만 같은 뜻을 쓸 수 있어요. 여기 it이, it이 있죠. 보이시죠? 요거를 비인칭 주어를 떼놓고요. 여기 seems that을 쓸 수 있어요. 이렇게 쓸 수 있고 요 자리를 we로 쓸 수 있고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걸 보시면 되고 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는 삶의 교훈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 어디에서? 가장 힘든 시간에서. 이렇게 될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어- 어떤 어떤 작가는 이렇게도 쓰, 글쓰는 이렇게 쓰고 어떤 애는 이 번 이 번처럼 쓰기도 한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이백이십칠 번 한번 해보시죠. He didn't appear to be nervous even before the big match. 이렇게 돼 있죠. 그는 appeared 뭐죠? 뭘 쓸 수 있다? seem 쓸 수 있어요. 뭐야? 불안해하는 것 같지 않아요 라고 하는 거예요. 심지어 뭐요? 뭐, 아, 뭐 앞에서도 어, 정말 big match가 뭐죠? 엄청난 중요한 경기 앞에서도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it을 썼, 썼어요. it을 쓰고요. didn't appear 딱 쓸 수 있겠죠. 뭐뭐, 그러니까 뭐뭐인 것 같지 않습니다. 어, 뭐뭐인 것 같지 않아요. that절 이하에 뭐예요? that 접속사 이하에 그는 어, nervous 뭐예요? 불안해한 것 같지 않아요. 심지어 뭐예요? Big match 앞에서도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쓰셔도 된다는 얘기죠. 이백이십팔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solving the climate, uh, climate problem has proved to be a challenge. 이렇게 돼 있죠. 저, 여기 한번 보시죠. 그 기후, 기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요. 여기 보시면 seems to run이죠. seems to. 여기서 보시면요. seems to가 돼 있잖아요. 해, 아, seems to가 돼 있잖아요. 여기가 동사라고 했죠. 여기가 동사 자리를 볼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까지부터가 어디죠? C를 이렇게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보셔야 돼요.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여기 잠깐 지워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C가 어디 있죠? to부터 이렇게 잡았죠. 맞아요. to부터 잡아야 되는 거예요. 요걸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이렇게 잡으셔라 라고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얘가 to부정사의 뭐예요? 보어 자리다 라고 하는 거예요. seem에서는. 그래서 여기는 prove가 여기는 여기까지가 동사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해석을 한번 해보죠. 기후변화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판명, 판명됩니다. 어, have, 어, 판명됐어요. 그쵸? 과거에서 지금까지네요. 현재 완료네. 어, 한 도전, 도전으로 판명되었습니다 라고 하는 거겠죠. 이백이십, 음, 구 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In the film, sometimes uh, the least expected person turns out to be the villain. 예, 그죠? 여기 보시면요. 아, 여기 빌런이네요. 아, 제가 말을 잘못했네요. 빌런이에요. 빌런. 이렇게 해야 돼요. 어, 영화에서 때때로, 여기 있죠. 때때로 가장 최소한의 가장 최소한의 사람들이 뭐예요? 최소한의 사람이 뭐예요? 가장 어, 여기를 최소한의 예상된 사람이 뭐냐면 뭐 가장 예측이 어려운이에요. 사람들은 판명됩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 영화에서 때때로 가장 예측하기 어려운 사람들은 판명됩니다. 뭐예요? 어, 빌런, 악당으로요. 이렇게 되는 거겠죠. C가 되는 거다. C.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이백삼십 번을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turn out 있죠. turn out 아시죠? 이거 prove가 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 주세요. proves. 그 다음에 이백삼십 번 해볼게요. We don't get to know people when they come to us. We just go to them to find out what they are like. 이렇게 돼 있죠? 보시면요. 괴테가 얘기를 했는데요. 어, 여기는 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됨, 되지 않아요. 사람들을 아는 것을 아는 것이 되지는 않아요. 몸에서 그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 그들이 우리에게 왔을 때, 왜요? 우리는 사람들을 알게 되는 게 아니래요. 그쵸? 얘가 무슨, 그러니까 괴테가 무슨 얘기하는지 봅시다. 우리는 어, 가야만 한대. 누구에게? 그들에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쵸? 에게. 그러니까 여기는 am이 되겠네요. 그들에게 가야만 합니다. 뭐 알기 위해서. 여기는 to부정사의 부, 목적이네요. 부사적 목적.
부사적 목적. 그쵸? 뭐 하기 위해네요. 알기 위해서요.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관용적으로 했어요. What they are like는요. 어떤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알기 위해서 이렇게 되는 거겠죠. 어, they, 어, they, 아, what they are like는 어떤 사람인지예요. 그들이 어떤 사람인지라는 뜻이에요. What they are like. 그렇죠. 이것 좀 꼭 외워주세요. 어떤 사람인지. 이건 관용적으로 많이 쓰입니다. 여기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 근데 get 아시죠? grow도 써도 되고요. grow, get 있죠. 그 다음에 come도 써도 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백삼십일 번 해보시죠. We happened to discover we had a few things in common. 이렇죠. Have in common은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흔하다라는 거죠. 그렇죠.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죠. 공통점이 있다. 그렇죠. 여기 흔한이 아니에요. 아, 제가 잘못 얘기했네요. 흔한이 아니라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happened 알죠? 어, 공교롭게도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주어, 동사, 얘가 전체적으로 C가 되겠네요. 그렇죠? 우리는 우연히 발견했어요. 어떤 거죠? 우리가 어, 약간의 약간의 몇몇의 것들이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죠. 몇 개의 것들이 몇 개의 것들이라고 하는 게 더 좋겠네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얘도 똑같이 it을 쓰면서 happened 쓰면서요. that을 쓰고 we가 이렇게 오면서 discover, 이게 왜 당연히 여긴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니까 맞춰줘야 되잖아요. ed를 쓰고요. 이렇게 써도 될 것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연히 발견했어요. 어, 우연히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쓰는 거죠. 우리가 몇 개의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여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요. 어, 다양한 주격보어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